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주제, 바로 1억 모으는 가장 현실적인 저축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1억 원이라는 돈, 들으면 막연하고 너무 커 보이죠? 과연 내가 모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부터 드실 거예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1억 모으기가 결코 불가능한 꿈이 아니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오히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이 1억이라는 목표를 세우는 것에 부담을 느끼지만 사실 1억은 사회 초년생도 충분히 달성 가능한 목표입니다. 월급 300만 원을 받는 사회 초년생이라도 체계적인 저축과 투자 전략만 있다면 5년에서 7년 안에 1억 원을 모으는 것이 가능해요. 실제로 월급 200만 원으로도 1억을 모은 사례도 있고요. 중요한 건 구체적인 계획과 꾸준함, 그리고 나 자신을 믿는 마인드셋입니다. 그렇다면 1억 모으기를 위해 가장 현실적인 저축률은 얼마일까요? 전문가들은 소득의 최소 30% 이상을 꾸준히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면 5년 이내에 1억 원 이상을 모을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고 말합니다. 워렌 버핏도 이런 말을 했죠. 버는 것보다 적게 쓰면 돈을 모을 수 있다. 정말 명언이죠. 간단하면서도 핵심을 꿰뚫는 말이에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인데도 실천하기 어려운 이유가 뭘까요? 바로 욕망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유혹에 노출됩니다. 맛있는 음식, 예쁜 옷, 멋진 자동차, 최신 스마트폰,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지갑을 열게 만들죠. 하지만 1억 모으기라는 목표를 세웠다면 이제는 좀 더 단단한 멘탈과 계획적인 소비 습관이 필요합니다. 지름신이 찾아올 때마다 이 돈으로 1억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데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 작은 습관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30% 저축률을 달성하고 1억 모으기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제가 몇 가지 현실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자동 이체를 적극 활용하세요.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최소 30% 이상이 저축 계좌로 자동으로 이체되도록 설정하는 겁니다. 아예 월급날이 되면 돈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많은 분들이 월급 받으면 일단 쓰고 남은 돈을 저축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생각보다 남는 돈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선저축 후소비 원칙을 꼭 지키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저축률을 크게 끌어올릴 겁니다. 둘째, 가계부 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지출을 관리하고 저축 목표를 설정하는 겁니다. 뱅크샐러드나 토스와 같은 가계부 앱을 사용하면 나의 수입과 지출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요. 어디로 돈이 새고 있는지, 어떤 부분에서 절약할 수 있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죠. 마치 내 돈에 GPS를 달아놓는 것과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계부 앱을 사용하면서 아, 내가 이런 곳에 돈을 쓰고 있었구나 하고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셋째, 고정 지출을 줄이는 데 집중하세요. 고정 지출은 매달 나가는 돈이라 무심코 지나치기 쉽지만 사실 이 부분이 가장 큰 절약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월세, 통신비, 구독 서비스 등이 있죠. 월세를 줄이는 건 쉽지 않겠지만 통신비는 알뜰폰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금액을 아낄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는 과감하게 해지하시고요. 혹시 내가 구독하고 있는 서비스가 뭔지 기억이 안 나시나요? 그렇다면 당장 해지해야 할 서비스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넷째, 수입 늘리기를 병행하세요. 저축률을 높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는 수입 자체를 늘리는 겁니다. 부업, 블로그, 유튜브, 프리랜서, 중고거래 등 다양한 방법으로 추가 수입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재능 마켓 플랫폼도 잘 되어 있어서 나의 작은 재능을 팔아 부수입을 얻을 수도 있어요. 당장 큰 돈을 벌지 못하더라도 꾸준히 노력하면 어느새 꽤 쏠쏠한 수입원이 될 겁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다섯째, 재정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세요. 막연하게 돈을 많이 모으고 싶다가 아니라 언제까지 얼마를 모아서 무엇을 할 것이다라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겁니다. 예를 들어 5년 안에 1억 원을 모아 내 집 마련의 종잣돈으로 삼겠다와 같이요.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동기부여도 더 잘 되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마치 나침반처럼요. 목표가 명확해야 길을 잃지 않습니다. 여섯째, 정부 지원 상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청년 우대형 주택 청약종합저축, 청년 도약계좌, 청년 희망적금 등 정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지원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품들은 일반 금융상품보다 이자율이 높거나 비과세 혜택이 주어지는 등 여러 가지 장점이 많아요. 이런 혜택을 놓치는 건 정말 아깝겠죠. 꼭 한번 찾아보고 본인에게 맞는 상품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아는 것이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도 함께 병행해야 합니다. 1억 모으기라는 목표를 달성하는데 저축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예적금을 통한 안전자산 형성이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목돈이 모이면 투자를 통해 자산을 불려나가야 합니다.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 ETF, 인덱스 펀드, 연금 저축, IRP, ISA 등 다양한 금융상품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처음부터 큰 돈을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소액이라도 꾸준히 분산 투자하면서 투자 지식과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의 세계는 넓고 배울 것도 많지만 천천히 시작하면 누구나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무리하지 않는 투자입니다. 처음에는 70% 저축, 30% 투자로 시작하고 점차 투자 비중을 늘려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치 운동을 시작할 때 가벼운 무게부터 시작하는 것과 같아요.
나의 그릇이 커지고 경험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투자 비중을 늘려나가는 거죠. 조급해하지 마세요. 투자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꾸준함이 승리합니다. 그리고 ISA, 즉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를 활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ISA 계좌를 통해 주식, 채권, ETF 등 다양한 금융상품에 투자하고 비과세 혜택까지 받을 수 있으니 똑똑하게 재테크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런 작은 차이가 나중에는 엄청난 수익률의 차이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혹시 3년 안에 1억 모으기를 목표로 하고 계신가요? 월 약 260만 원을 저축해야 하는 상당히 도전적인 목표입니다. 사회초년생에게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특별 보너스나 부업을 통해 추가 수입이 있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만약 5년 안에 1억 모으기를 목표로 한다면 월 155만 원 정도를 저축해야 하니 조금 더 현실적인 목표가 되겠죠? 본인의 소득과 지출을 고려해서 현실적인 기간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마인드셋입니다. 1억을 모으는 과정이 절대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때로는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찾아올 거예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내가 왜 1억을 모으려고 하는지, 그 목표를 달성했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길지를 떠올려 보세요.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분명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재무 전문가가 있다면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에게 맞는 재테크 계획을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요즘 유튜브에 절약, 투자 관련 유익한 채널들이 정말 많죠? 그런 채널들을 보면서 정보를 얻고 동기부여를 받는 것도 좋습니다. 결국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행동하게 되니까요. 여러분, 1억 모으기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저축률을 설정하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팁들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분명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작은 한 걸음이 모여 큰 성공을 이룰 겁니다. 여러분의 1억 모으기를 응원합니다. 파이팅!